It won't go away. I've got that feeling rushing through my body. I know that it is here to stay. It's like you're my personal.
지구를 한 바퀴 도는 남자. 간판도 다 찢어졌어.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어서 오세요.
여기도? 여기도 어제처럼 김치냉장고. 여기는 원래 욕실 같은데? 그치?
어.
요즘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욕실 그런 카페 같아.
아, 할머니 집 온 거야.
여기가 카페 같아?
네?
응?
젊은 요즘에 막 이렇게.
요즘에 밀실, 밀실.
네.
여기 좋아해.
어, 두루치기 집에 된장찌개 같이 나오죠?
같이 나와.
네, 두루치기 두 개. 사진. 어제. 음, 막한 계란찜. 아, 계란, 계란, 계란찜이란다.
후라이?
계란 후라이, 비엔나. 메추리알도 있어요. 이거 그냥 엄마가 많이 해주셨는데 고추장아찌.
맛이야.
계란 후라이도 한 개씩 주는 게 아니고 두 개씩 줄 수 있어.
음,
음, 다 맛있어. 너무 아까운데?
너무 좋아.
그릇 하나 달라 해서 이거 두 개씩 빼놓을까? 두 개는? 아깝잖아. 손도 안 대야 되는데.
뭐 주라고 할게.
응? 뭐라고?
내가 주라고 할게. 와,
네. 사장님, 저희 이거 남을 것 같은데 손도 안 댔거든요?
네.
두 개만 빼고 두 개는 그냥 다른 손님 주셔도 될 것 같아요. 맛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너무 반찬이 많이 많.
이거 저기 음료수 뭐 하나 드릴라는데 못 드릴까?
진짜 음식점이 다 인심이 좋은 것 같아.
응.
어제 거기 간 가지고.
응.
다음에 또 포항 오면 아침은 여기서 먹을래.
그치. 야, 사이다도 먹지 말자 그냥.
미안해.
어. 다 못 먹을 것 같아, 그지?
응. 너무 큰 거야.
어, 어, 그리고 아, 가격이 너무 싼데 최선을 다해서 먹고 있어 지금. 아, 너무 맛있게 먹고 가요.
아이고, 감사해요.
다 먹고 가고 싶었는데
밥이랑 더 먹겠네.
어, 너무 배불러가지고 사이다도 그냥 안 먹었어요.
감사해요. 왜?
그냥 <laughs> 너무 죄송해가지고.
오,
그냥 올려놨어요?
네.
수고하세요.
안녕히 가세요.
네. 아,
응.
감사합니다.
벤티 왔어요. 모닝커피 사러.
기장 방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네. 왜? 잘못 나왔어 나.
어, 못 뺐지? 못 뺏겨.
어딜 뺏겨 내 거를, 그치?
못 뺏겨. <laughs> 못 뺐지, 못 뺏겨. 나는 어딜 뺏겨.
나는 어딜 뺏겨 내 거를.
아, 다시 해야겠다. 못 뺐지, 못 뺏겨. 나는 어딜 뺏겨.
나는 뺏겨 내 거를.
아씨, <laughs>
<laughs> 내 거를 해야 된다고 마지막에.
한 못 뺐지, 못 뺏겨.
시작.
나는 어딜 뺏겨.
나는
내 거를.
내 거를.
이게 뭐 어렵다고. <laughs>
몇 번 만에 한 거야?
오세요. 많이 드릴게요.
아, 알겠어요. 일로 갈게.
어, 따뜻하다.
메뉴판 이쪽으로 있어요.
모듬소.
예, 숫자에 전복죽은 드시나요?
전복 안 먹어? 전복 안 먹으면 뭐, 대신 뭐 줘요?
아니 아니 전복죽은 따로예요.
아, 전복죽 따로예요?
안 드셔도 돼. 예, 이거 소자 하나.
아니, 안, 안 먹. 소자 하나.
전복죽.
전복죽 드시나요? 그랬어?
응.
나는 두 분 다 전복 드시나요? 해, 해산물 모듬이어가지고 전복을 줄까 말까 물어본 적 없어.
어. 전복 절대 지켜야지. 절대 못 뺏겨.
절대 시켜. 어딜 안 시켜.
내가 전복인데.
날씨가 좋으면 여기 밖에까지 먹나?
응.
하나만 먹어봐. 달아. 어때?
아무 맛이 안 나는데? 생 닭발.
생닭발?
어.
닭, 생닭발 먹어봤어?
아니, <laughs> 안 먹어봤는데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?
이거 먹어봐, 뭐.
응, 먹어보자.
응? 이거의 식감은 입안에 볼살 있지?
볼?
어, 볼살.
응.
치아로 잘못 씹었을 때 그 너덜너덜한 그 식감 있지?
아, 개 아파. <laughs> 졸라 기분 나쁜데?
그 막 혀로 막 계속 만지면 그 불어 불어 터져가지고 막 너덜너덜한 그 식감 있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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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씹어가지고 그 식감?
아, 그럼 기분 나쁜 식감이잖아.
맛있는 식감이지.
그게 맛있어. 냄새 맡아봐. 아, 이거 못 먹어.
해삼.
아, 이것도 안 돼.
뭐
아, 미치겠다. 아우, 씨. 아, 긴장되냐?
어? 응?
맛있지? 식감이 맛있지 않아?
맛은 모르겠는데. <laughs>
태어나서 처음으로 멍게 도전.
고추장을 듬뿍 찍으라고.
어, 처음이니까 많이 찍고. 그러면 이제 셋 중에 뭐가 최악인데? 멍게?
이거 먹어봐, 이거. 꼬들꼬들한 거.
이거는 다 먹는 게 아니라 요 씹으면 안에 있는 살, 살이 나와.
소리 나지 않나?
그걸 먹고 뱉는 거야.
아, 너 먹어.
먹어봐봐.
<laughs>
미더덕처럼 <coughs> 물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, 이, 어, 이, 이 살보다 더 좀 탱탱한 살이 이서 나와.
응. 아, 식감이? 뭐야?
어, 이, 이 씹는 맛이 있으니까 먹어보라는 거야. 속으로 아 괜히 따라왔다. <laughs> 그 식감이야. 얘보다 얘가 더 괜찮지 않아?
아, 아,
어때?
아! 이건 진짜 아니야.
남은 거 내가 다 먹어야지.
예.
실력 발휘 못했다. 아, 예. 감사합니다. 네. 여기 바로 옆에 롯데월드가 있습니다. 이 바로 옆에 롯데월드.
아, 그 만들고 있는 거?
어? 루지 줄 없나? 루지 탈까 우리?
네, 밀려서 한 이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으세요.
네. 주문이 너무 밀려서 이십 분 걸리는데 그래서 그냥 밖에 앉아있는데 여기는 바람이 많이 안 부네. 아카시아 라떼, 딸기 라떼 두 개 합쳐서 치킨값. 아, 삼 층까지 있었네 여기가?
응?
가자. 안 갈 거야?
뜨거워. 한 먹어.
오늘의 날씨 일기예보는 맑음 햇살 밝은 오후 무작정 어딘가 향하는 발걸음 너와 자주 걷던 거리 어쩌면 너무 익숙해져 버린 습관과 같아 매일 너란 기억에 갇혀 살아. 하염없이 비가 내려 두 뺨 위로 이렇게 맑은데 차라리 빗물이라고 불러대면 마음 편할.